자, 금일은 GH신소재, 종목 코드 130500, 130500 GH신소재, 간략한 종목 진단입니다. 자, GH 신소재는 금일 11월 24일 금일 고가를 10,850원까지 찍고 11%대 상승이 나왔고, 현재는 뭐 마이너스권이죠. 음봉 출현해 가지고 마이너스 대략 뭐 한 4.8%, 뭐 대략 뭐 마이너스 5% 정도 현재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이 GH 신소재의 경우에는 뭐 주가의 큰 상승 모멘텀 자체는 없습니다. 이전에 이때 이 상승을 할 때 이때 모멘텀이 그 음압, 이 코로나19로 관련된 음압 병실, 음압 병동 관련주로 주가의 강세가 한번 나왔습니다. 그리고 뭐 최근에 또다시 주가의 강세가 좀 나왔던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하지만 핵심적인 것은 이 GH 신소재는 음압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점이 팩트입니다. 그래서 뭐 여기도 상승, 여기도 상승은 뭐 실제적으로 의미가 없는 상승이죠. 아무런 팩트가 없는 그러한 뭐 이상한 종목입니다. 뭐 과거에는 이런 종목은 절대로 상승할 수 없는데, 뭐 대략 뭐 한 2000년 중반 이후, 뭐 2005년 이후로는 이상한 종목들이 많이 올라갑니다. 그래서 뭐 지금 이 종목은 뭐 음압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, 기술적인 현 시점에서 기술적인 대응 전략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뭐 기술적인 모습을 본다면은 일단 이 종목은 반드시 주가가 깨서는 안 되는 가격, 뭐 대략적으로 봤을 때 9,300원 선입니다. 예, 9,300원 선을 이탈하는 것은 일단은 매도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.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자, 현재 뭐 가격대가 뭐 9,100원대 초반대 움직이고 있는데, 일단은 뭐 종가까지는 알 수는 없겠죠. 일단 종가 기준입니다. 그래서 종가 기준에서 9,300원대를 이탈하는 모습 나올 때는 물량을 반드시 축소를 시키는 전략이 필요하다. 예, 이것이 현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대응 전략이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종목이 만약 뭐 9,300원대를 주가가 이탈해서 종가 기준입니다. 이탈해서 지지를 하지 못하는 모습이 나올 경우에는 이 종목은 뭐 이 8,000원대도 이 붕괴가 될 수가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일단 중요한 점은 GH신소재는 코로나19와 관련해서 음압병동, 뭐 음압병실 관련해서 아무런 관련이 없는 종목이다. 자, 이 점을 일단은 인지를 하시고 기술적으로 대응을 하시되 9,300원 선을 주가가 종가 기준에서 지지를 하냐 못하냐를 좀 확인하시고 대응하는 전략이 필요하다. 뭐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